이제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좇아 나를 긍휼히 여기시며 주의 많은 자비를 좇아 내 죄과를 도말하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기시며 내 모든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대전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 의로우시다 하고 판단하실 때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무궁하신 자비와 긍휼 가운데 저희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호흡을 주시고 새날을 주시고 새 아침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와 저희들이 죄를 자복하고 회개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모든 죄악과 허물을 인자하신 주님, 주님께서 저희들을 위하여 흘리신 주님의 피로써 깨끗이 씻어주시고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온 저희들을 용납하여 주시고 용서하여 주시고 영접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로 돌이켜 자복하고 회개하는 저희들을 받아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 부르시겠습니다. 삼백삼십칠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예수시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백육십오 면 에스겔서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을 찾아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에스겔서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또 내 그물을 그의 위에 치고 내 올무에 걸리게 하여 그를 끌고 갈대아 땅 바벨론에 이르리니 그가 거기서 죽으려니와 그 땅을 보지 못하리라. 내가 그 호위하는 자와 부대들을 다 사방으로 흩고 또 그 뒤를 따라 칼을 빼리라. 내가 그들을 이방인 가운데로 흩으며 열방 중에 해친 후에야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러나 내가 그중 몇 사람을 칼과 기근과 온역을 벗어나게 하여 그들로 이르는 이방인 중에 자기 모든 가증한 일을 자백하게 하리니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서로를 축복하시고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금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역사는 반복된다라는 말이 있죠. 역사는 반복이 됩니다. 주 육 세기, 주전 육 세기에 일어났던 바벨론 포로의 사건, 그것이 주 일 세기에 유대 전쟁으로 또다시 유다가 패망하는 사건으로 반복이 됐죠. 그리고 먼 훗날 주 십구 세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미국에서도 남북 전쟁이라는 사건으로 또다시 그 비극과 참화가 반복이 되었습니다. 왜 선하신 하나님, 인자하신 하나님은 이 세상에 이런 불행한 일들이 반복되도록 허용하시는 것일까? 하나님의 그 허용하시는 뜻, the permissive decree가 무엇일까라는 질문을 우리는 갖고 살게 되죠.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던 유대, 유다 백성들도 하나님이 실수하신 것은 아닐까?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렇게 멸망하도록 방치해 두셨을까? 하나님이 잘못하신 것은 아닐까? 하나님이 불의하게 이를 처리하신 것은 아닐까? 그런 질문들을 가질 수가 있었을 거예요.
많은 유대인들이 칼로 죽고 기근으로 죽고 온역, 전염병으로 죽고 그 중에 살아남은 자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을 때 왜 하나님께서는 그 중에 일부를 남은 자들로 살려두셨을까? 그런 질문을 우리가 갖게 됩니다. 그 뜻이 오늘 본 말씀 십육 절에 나와요. 십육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그중 몇 사람을 남, 칼과 기근과 온역을 벗어나게 하여 그들로 이르는 이방인 중에 자기 모든 가증한 일을 자백하게 하리니 그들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 심판 가운데 하나님을 알게 하신다고, 그들이 행한 죄악을 자백하게 하신다는 말씀이 여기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남은 자들을 비록 포로로 잡혀가게 하였을지라도 그들을 살려두신 뜻은 하나님이 옳으셨다, 하나님의 심판이 공의로우셨다 라는 것을 그들이 인정하고 그들의 죄악을 자백하게 하기 위함이라 하는 뜻이죠, 여러분. 그래서 에스겔서 일대 주제가 바로 심판을 통하여 하나님을 백성들이 알게 하신다 라는 것이 에스겔서의 주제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이 구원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도 되지만 하나님의 심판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이 불의하게 일을 잘못 처리하신 것이 아닌가라는 질문에 대하여 아, 주의 판단은 의로우셨구나, 하나님의 심판은 공의로우셨구나 라는 것을 그들이 깨닫고 인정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들이 죄를 자백하게 하려는 그런 섭리가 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 가운데 에스겔, 다니엘 이런 인물들이 그 심판의 참화 속에서 오히려 그들이 죄를 자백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 것입니다.
십구 세기의 남북전쟁은 이 나라의 남과 북이 그야말로 총칼로 수많은 인명을 살상하고 엄청난 피를 흘리는 비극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잘 아시는 바대로 남북전쟁을 승리로 이끈 대통령이 바로 제십육 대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아니었습니까? 그 남북전쟁 전체를 그가 이끌면서 과연 이 나라 이 백성 가운데 닥쳐온 이 비극의 의미가 무엇일까? 라는 신학적인 질문을 그가 하면서 그가 깨달은 바를 제이 차 취임연설, 천팔백육십오 년 삼월에 있었던 제이 차 취임연설에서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말씀을 인용하면서 실족케 하는 일이 있음을 인하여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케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케 하는 일을 만들어낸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라고 하면서 American slavery, 미국의 노예제가 바로 실족케 하는 화를 부른 화근이었다. 그렇게 고백을 하면서 시편 십구 편 구 절 말씀을 인용합니다. 우리말 성경은 이렇게 번역을 해요. 주의 규례는 확실하고 다 의로우니 라고 번역을 하는데, 영어 킹 제임스 버전을 인용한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의 연설에는 이렇게 나타납니다. The judgments of the Lord, 주의 심판은 are true and righteous altogether, 다 참되고 의로우십니다. 그러니까 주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우십니다. 노예 제도 하에서 노예들이 흘린 그 수많은 피, 그 채찍에 맞아서 흘린 그 피, 그 피가 이제 총칼에 의해서 다시 피가 흘리며 그 죄악을 갚고 있는 것입니다. 남북전쟁을 승리로 이끈 대통령이 의외로 성경적인 깊은 신앙의 통찰을 통해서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 의롭고 참되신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라고 미국 백성들이 그리고 미국의 지도자들이 범한 죄악을 자복하고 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실족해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어서 이런 비극이 닥쳐왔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우신 것이었습니다. 그 제이 차 취임 연설을 하고 한 달 후에 남북전쟁이 북군의 승리로 끝납니다. 그리고 그 남북전쟁을 승리로 이끈 링컨 대통령은 남북전쟁이 끝난 지 며칠 후에 죽습니다. 암살자의 총에 의해서 그가 순교자처럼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죽기 한 달 전에 성경 말씀에 대한 심오한 통찰을 통해서 The judgments of the Lord, 주의 심판은 are true and righteous altogether, 다 참되고 의로우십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던 소수의 남은 자들을 살려두신 뜻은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의로우신 심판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자기와 자기 민족의 죄를 자백하기 위함이라고 이 십육 절 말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다 피조물이고 죄인이지요. 우리는 피조성과 죄성을 지닌 존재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자복하고 회개하며 살 수밖에 없어요. 죄를 인정하지 않고, 자기와 자기 민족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우리에게 죄가 없다라고 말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거짓말장이로 만드는 것이고, 하나님이 참되심을, 하나님이 진리이심을 거부하는 그런 처사가 되고 마는 것이죠. 여러분. 잠언 이십팔 장 십삼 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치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자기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해요. 그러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긍휼과 축복을 받아야 우리에게 장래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셔서 죄를 자백하는 우리의 모든 죄악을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 죄가 우리를 다시 망치지 않도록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신다. 놀라운 약속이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나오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하나님께서 자복하기만 하면, 회개하기만 하면 우리 모든 허물과 죄악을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깨끗게 하실 수 있는 것은 바로 구 절 앞에 칠 절이 있기 때문에, 요한일서 일 장 칠 절 말씀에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예수님의 피가 흘리셨기 때문에 우리가 자복하고 회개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든 죄악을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해주신다는 약속이죠. 그걸 인정하지 않고 자백하지 않고 완강하게 그것을 버티고 내 마음속에 죄악을 품고 살면 어떻게 되는가? 그럼 우리 기도가 막힙니다. 기도가 막히면 인생이 막히지요. 그야말로 끝장나는 것입니다. 만사와해가 되는 것입니다. 링컨 대통령의 이 통찰과 자복과 회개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이 미국이 있게 된 거 아니겠어요? 노예제가 폐지가 되고 미 합중국이 유니온으로서 오늘날까지 존속할 수 있었던 것은 나라의 지도자의 자복과 회개가 있었기 때문에. 시편 육십육 편 십팔 절 말씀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마음에 죄악을 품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내가 내 마음에 죄악을 품으면 주께서 듣질 않으십니다. 내가 여전히 이것을 인정하지 않고 자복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고 죄악을 완강하게 품고 살아가면 어떻게 되는가? 내가 아무리 기도한다 한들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실 것이라고 하셨고, 기도가 막히면 인생이 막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복하고 회개하면 우리에게 장래가 있고 소망이 있습니다.
주의 판단은, 주의 심판은 다 참되시고 의로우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회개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도 인애하신 구세주 주 예수 이름을 부르며 자복하며 회개하며 살게 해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자복하고 회개하며 사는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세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생명의 성령의 능력으로 치료해 주시고 소생시켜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저희들을 남은 자로 살려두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자복하고 회개하며 살아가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아이티의 김올림 선교사님을 위하여, 케냐의 이인 선교사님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 긍휼히 여기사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을 놓고 우리 합심해서 일 분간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판단하실 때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주의 심판은 다 참되시고 의로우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공의로우신 하나님, 인애하신 구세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아침에 자복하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온 저희들을 하나님께서 용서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모든 죄악을 예수님이 피로 씻어주시고 하나님 저희들을 받아주시고 저희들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 신실하시고 참되신 하나님, 자복하고 회개하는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용납하여 주시고 영접하여 주시고 모든 불의에서 저희들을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